기가 막혀 죽은 사람과 얼어 죽은 사람이 저승에서 만나 서로에게 자신이 죽게 된 이유를 말하고 있었다. 먼저 기가 막혀 죽은 사람이 말을 했다. 마누라가 바람을 피는 걸 알아내고 내가 밖에서 망을 보는데 어떤 놈이 우리 집으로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요. 그래서 내가 바로 뒤쫓아가서 들이닥쳤지만 있어야 할 놈이 없는 겁니다. 분명히 봤는데 아무리 뒤져도 안 나와요. 침대 밑 옷장 안, 베란다 어딜 뒤져도 없었어요. 그래서 하도 기가 막혀서 이렇게 죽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옆에 있던 얼어 죽은 사람이 심각하게 한마디 했다. 혹시 김치 냉장고 안도 뒤져봤소? 둥글넓적한 자연 그대로의 돌을 다듬지 않고 건물의 기둥 밑에 놓은 주춧돌을 덤벙주초라고 부른다. 어느 날 오랜만에 내 얼굴을 본 할머니가 물으셨습니다. 얼굴이 왜 그렇게 어둡냐? 할머니는 한쪽 눈을 실명하셨고 목소리를 통해 사람을 분간하실 정도로 다른 쪽 시력도 안 좋은 상태였습니다. 그런 할머니의 눈에 손자의 힘든 얼굴이 비친 모양입니다. 너무 걱정 마라. 때가 되면 다 잘 풀릴 거니께. 세상은 덤벙덤벙 사는 거니라. 어떤 위로의 말도 귀에 들어오지 않을 정도로 지치고 힘든 나였다. 하지만 덤벙덤벙 살라는 말은 꽤 인상적으로 마음에 꽂혔다. 물론 그게 어떤 삶인지는 정확히 알지 못했지만 몇 년이 흘렀다. 책을 읽다가 우연히 덤벙주초라는 것을 알았다. 강원도 삼척에 죽서루라는 누각이 있다. 특이한 것은 그 누각의 기둥이다. 터를 반반하게 고르는 대신 터에 맞게 기둥의 길이를 달리한 것이다. 길이가 다른 17개의 기둥으로 만들어졌다. 숏다리도 있고 롱다리도 있다. 이렇게 초석을 덤벙덤벙 놓았다고 해서 덤벙주초라 불린다. 순간 할머니의 말씀이 떠올랐다. 세상은 덤벙덤벙 사는 거야.
터를 반반하게 고르는 대신 터에 맞게 기둥의 길이를 달리 놓을 줄 아는 여유가 놀랍다. 그래서 할머니의 말뜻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 세상은 평탄하지 않다. 반반하게 고르려고 하지 마라. 덤벙주초처럼 그때그때 내 기둥을 똑바로 세우면 그만이다. 그렇습니다. 세상은 언제나 가만히 있지 않고 흔들거립니다. 흔들리는 세상에서 중심을 잃지 않으려면 마음의 기둥을 잘 세워야 합니다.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렸습니다. 서둘지 말고 조급하지 말고 욕심 부리지 말고 남과 비교하지 말고 자기만의 삶을 살아갈 일입니다. 오늘도 건강 잘 챙기시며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